저기요. 머리가 이게 무슨 일이에요? 아빠랑 음성으로 책 읽어?
책 다 읽었다. 아, 오늘 책 많이 읽었다. 야, 이거 학교 배우는 사람들이 막, 어?
아, 진짜 맛있겠다.
그래? 아니. 너무 빡세. 아니, 아니. 아니야.
진정 애게 육아다.
아파, 아파, 아파.
<laughs> 정이서 잘 잤나봐.
잘 잤다고?
응.
이거 거의 안 잤다니까.
<laughs> 정이서 까꾸.
아니, 뭐야, 왜 누워요? 아, 아파요. 때리지 마요.
<laughs> 귀여워.
아, 왜 그래요?
정이서 아빠가 어, 좋았어. 하품해. 차에서 자야 돼, 이서야. 차에서 자자. <laughs> 장우치 어디가? 저희는 오늘 대전을 갑니다. 졸려가지고 울었어. 후추를 언니 집에 맡기고. 후추, 엄마 내일 찾으러 올게. 데리러 올게 내일. 정후추. <laughs> 귀여워. 우와! 어, 아, 사라졌어. 우와, 이쁘다. 대전 와서 처음 한 거, 로또 사기. <laughs> 엄청 큰 카페에 왔어요. 이 카페 진짜 크고 엄청 예뻐. 카페가 엄청 크다. 이건 뭐지? <laughs> 정이사. 지금 카페 와가지고 커피 사러 가고 저랑 이서랑은 여기 앉아있어요. 우와, 이서야, 여기 어디야? 이서 대전 왔대. 기분이 좋네, 오늘은. <laughs> 카페에서 밥 먹여야 될 것 같아가지고 주변 가지고 왔어요.
음.
아니 잠깐 이거는 근데
어려워.
비가 엄청 온다, 이서야.
아, 그래?
비가 엄청 오잖아.
그 한준이 삼촌 뚱뚱해?
지금은 숙소로 들어가는 길.
많이?
어, 김치찌개랑 진짜 맛있겠는데? 어잉?
이야, 탁구 배운 사람들이 막, 어?
아, 진짜 맛있겠다.
그래? 아니?
진짜 엄청 큰 숙소. 어, 졸려. 헉, 머리 이게 무슨 일이야? 이서를 이제 재우려고 합니다. 눈이 살짝. 머리가 이게 무슨 일이에요? 저기요. 머리가 이게 무슨 일이에요? 밤사이 무슨 일이 있으신 거죠? 음, 알았다, 알았다, 알았다. 안 놀릴게, 안 놀릴게. 안 놀릴게. 정이서. 끝. 아빠 어디 갔지, 아빠? 아빠. 이서 아빠 어디 갔다? 후추 어디 갔어, 후추. 후추. 후추야 해봐. 아빠. 여기는 저희 남편 친구분, 그러니까 친한 오빠가 군인인데 여기 군 부대 안에 군인들만 쓸 수 있는 숙소라고 해야 되나? 그래서 되게 뭐랄까 뭐 화려하거나 이런 건 아닌데 굉장히 깔끔해요. 굉장히 깔끔하고 많은 인원이 들어와서 살, 진짜 쓸 수 있을 정도로 진짜 커요. 거실도 진짜 크고 대신 침대는 두 개밖에 없거든요. 대신 여러 사람들이랑 놀기 딱 좋은 장소인 것 같아서 처음 와봤는데 나름 만족하고 잠도 자고 재밌게 놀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 정리 다 하고 저는 이제 퇴실을 해야 돼요. 남편이 온 것 같은데 가자, 이서야. 와, 너무 더워. 짱 더워. 근데 비는 올 것 같다. 아빠 케이크 사러 갔어요. 아빠 친구가 생일이어서 케이크 사러 갔어. 크크. <laughs> 정이사 귀여워. 이름부터 남달라. 진짜 국밥을 만들자.
이순신이라고 거북선으로 만들었다고.
맛있겠다.
고기 진짜 많아.
여기가 연구단지가 엄청 많아.
음.
맛집이 엄청 몰려있어.
원래 남의 떡이 더 커 보인다고.
안돼 안돼 하지 마, 하지 마.
음.
또 닦어, 또 닦어.
동해, 동해 정신 팔렸구만. 맛있다.
만으로 선 이제 이걸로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오빠? 서른일곱.
그럼 삼.
귀여워.
공연 같이 하는 건 괜찮을 김태우가 한 것처럼.
이서 대전에서 오빠도 만나고 이모 삼촌도 만나고 맞지? <laughs> 오, 재밌었어. 진짜 힘들었다. 저희 머리 진짜 웃기다. 안 보여 사진.
왕이 시끌벅적했지요. 그때 배고픈 호랑이가 나타났어요.
아빠 음속으로 책 읽어 진짜.
엿듣지 마.
<laughs>
우리 둘이 지금 책 읽고 있어.
이서야, 아빠랑 음속으로 책 읽어?
어, 책 다 읽었다. 아, 오늘 책 많이 읽었다.
귀여워, 의자에 앉아있는 거. 다 컸네. 이서.
안녕.
아니야, 같이 가.
안녕.
가지마. 아, 이서야. 아빠는 갔다. 남편은 작업실 가고 저랑 이서만 남았어요. 이서 그래도 남편이 목욕이랑 다 씻겨주고 저는 이서랑 한 두 시간 정도 놀다가 이서 재우면 될 것 같아요. 네, 근데 나 사이즈를 잘못 시킨 것 같아.
왜?
엄청 커. <laughs>